창세기 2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명을 맡기신 말씀이 나옵니다. 특히 사람을 지으신 이야기가 집중적으로 나옵니다. 1장에서 창조의 전체적인 과정이 큰 관점에서 다루어졌다면 2장에서는 그 중에서 특히 사람을 지으신 것에 초점을 맞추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로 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6일 동안의 창조를 마치시고 7일째에 안식하시는 내용입니다. 6일째에 사람을 창조하신 뒤에 그 사람과 함께 가장 먼저 행하신 일이 안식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 그리고 사람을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거하시면서 교제하면서 이 땅 가운데서 만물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오늘날 또 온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예배로 모이고 또 이렇게 기도회 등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사람들을 만드신 목적을 이루는 과정입니다. 또 장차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그날에 우리가 온전히 누릴 하나님과의 교제를 미리 오늘날 이 땅 가운데서 맛보아 누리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 나눈다는 이 사실에 기뻐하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4절로 14절에서는 에덴 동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얘기는 1장의 천지 창조와 구별된 별개의 내용이 아닙니다. 1장에서 다루어진 그 천지의 창조를 특히 에덴 동산의 관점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하고 그 가운데서 사람이 창조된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세상 가운데에서 특히 사람과 함께 거하시면서 영광을 받으시는 일종의 성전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장차 사람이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온 세상에 뻗어나가면 온 세상 가운데 사람이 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초기에 이 아담을 지으신 이 시기에는 특히 에덴 동산에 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특별히 충만히 거하는 그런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성경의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의 21장, 22장 부분에서 묘사된 그 하늘 예루살렘, 천국의 모습이 이 창세기 2장의 에덴 동산의 모습과 대단히 유사합니다. 생명나무가 있고 강이 흐르고 또 그 주변으로 각종 실과가 풍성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 전체 성경의 내용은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에덴 동산, 이 천국의 잃어버린 모습이 회복되는 과정이고 이 에덴 동산이 완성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15절로 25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사명을 맡기시고 가정을 이루도록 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15절에 보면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어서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습니다. 이 경작하는 것은 잘 가꾸어서 이용하는 것입니다. 문명이 번성하고 또 사람들의 생존과 번영을 위해서 자연물을 잘 가꾸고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이 지키는 것은 다른 존재를 상정을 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을 함부로 틈타지 못하도록 잘 지켜야 합니다. 특히 이 뱀과 같은 사탄의 세력과 같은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들, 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이런 악한 시도들, 이런 것들이 이 에덴 동산에 틈타지 못하도록 잘 지켜서 보호하여야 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경작하며 지키는 사명을 부여받습니다. 각자의 직업에서 또 가정에서 교회에서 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터전을 아름답게 가꾸면서 인류의 생존과 번영을 위해서 힘써야 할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에게 부여된 이 공간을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 개인의 삶, 또 가정과 교회, 그리고 직장과 사회 가운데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각종 시도들, 우리의 육체의 죄의 정욕들, 그리고 사탄적인 문화들, 이런 것들과 맞서 싸우면서 주님께서 주신 우리의 터전을 거룩한 곳으로 지켜나가야 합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을 주셨습니다. 18절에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여인을 지어서 혼인을 시키는 그 최초의 혼인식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에 19절에서 아담이 여러 들짐승들과 새들의 이름을 붙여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을 통해서 사람이 가정을 이루도록 하신 근원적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본문의 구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가정을 이루어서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하신 목적은 단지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서로의 행복과 유익을 위해서 지내도록 하는 그런 배타적인 공동체를 이루도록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남편과 아내가 서로 돕고 협력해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잘 다스리도록 하신 이 사명을 감당하는 데에 이 가정이 힘을 합쳐서 쓰임받도록 하시기 위해서 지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는 이 결혼과 또 부부가 남자가 여자가 하나 되는 것을 개인의 어떤 쾌락과 자아실현을 위한 도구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인 자체를 본인이 자유롭게 결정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결혼을 해서 하고 동침을 하면서도 혼인신고를 하지 않는다든지 또는 필요에 따라서 자녀를 일부러 낳지 않고 그 부부간의 어떤 행복한 생활만을 추구한다든가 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혼인을 제정하신 목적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여러 행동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맡겨주신 사명, 생육하고 번성하며 이 땅을 잘 다스리고 정복하는 일들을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부부가 돕는 배필로서 함께 협력하도록 하셨습니다. 여기 18절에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 하는 말씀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도 많은 분들께서 혼인을 간절히 소망하지만 또 주님께서 독신의 은사를 주셔서 홀로 거하도록 하신 일이 있습니다. 또는 어떤 경우에는 그 부부 중에 한쪽을 먼저 사별하여서 혼자 남겨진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가정을 넘어선 교회 공동체 또 사회 공동체를 이루어서 함께 살면서 서로 도우면서 협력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얼마든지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독신 안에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누구보다도 잘 감당하면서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삶을 이루면서 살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이 모든 공동체의 근본이 남편과 아내의 그 부부 관계의 공동체를 통해서 이것이 기초가 되어서 다른 여러 교회와 사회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어떤 원칙적인 이 공동체를 이루는 기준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최초의 혼인식을 이루어 주십니다. 중매가 되시고 또 주례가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 결혼을 하게 만드십니다. 아담이 하와를 처음 만나고 나서 23절에서 인류가 지은 최초의 아름다운 사랑시를 지어서 그 하와에게 바칩니다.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하면서 그 지극한 사랑과 연합의 관계를 이룹니다. 25절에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죄가 없고, 그래서 인간관계 가운데서도 이 온전한 하나됨 연합을 이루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날에는 참 죄로 말미암아서 비참으로 말미암아서 이 부부 간에도 여러 부족과 결핍이 개입되고 좀 서로가 서로를 온전하게 용납하는 이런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맺는 것이 크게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고 죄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이런 원형적인 부부 관계, 가정의 관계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것이 기초가 되어서 여러 가정 가운데 부모 자식 관계에서도 또 교회 안에서도 서로의 죄와 부족을 용납하면서 용서하면서 온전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의 사랑의 공동체 관계를 맺어가도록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아서 지어졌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부왕으로, 위임받은 왕으로, 작은 왕들로 이 세상을 다스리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에 또 순종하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면서 그 아름다운 성전을 이루어서 살아갑니다. 또 다른 사람들, 부부들, 또 가족들, 성도들, 또 여러 세상에서의 협력하는 동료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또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갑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지으신 뜻을 기억하면서 그 뜻을 온전히 이루는 한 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을 다시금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운데 그 창조의 목적을 온전히 이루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며 영광 돌리도록 지으셨습니다. 또 이 세상 가운데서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며 가꾸며 또 이곳을 거룩하게 지키도록 지으셨습니다. 특히 아내와 또 가족과 교회와 공동체를 이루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서로 도우면서 힘을 합쳐 협력하여서 잘 이루도록 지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오늘날 우리들에게 가정을 주시고 또 교회를 주시고 여러 사회들을 이루어서 주님의 그 온전한 몸을 이루며 이 땅을 다스리며 정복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저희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말씀을 받아 또 기도하며 온전한 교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조의 목적을 이 땅 가운데서 참 안식하며 영광 돌리며 먼저 맛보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과 교제하며 누린 이 공급받은 이 힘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땅 가운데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주님께서 저희에게 이루어주신 이 공동체 안에서 참 이 아담과 하와의 이 원형적인 사랑, 친밀한 이 하나됨의 교제가 회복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부부간의 관계를 지켜주시고 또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더욱더 친밀한 교제와 좀 사랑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사회 직장 동료들 가운데서도 참 화평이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에 순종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정과 생업을 지켜주셔서 주님 안에 거하며 풍성한 열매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필요한 모든 간구들을 주님께 간구하오니 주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이 좋지 않은 성도들 그 건강 돌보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노환으로 인해서 어려운 성도, 또 암 투병 중인 회복 중인 성도, 또 여러 지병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그 건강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 그 정신을 맑게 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또 스스로의 정체성을 주님 안에서 발견하며 참 평안 가운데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밤에 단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관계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 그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주님을 의지하여서 선을 행하며 평화를 이루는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특별히 돌보아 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진학과 또 취업을 앞두고 있는 성도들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며 주님 뜻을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불신 가족들, 특히 우리 유아세례 교인들, 자녀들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이 주님의 그 복음이 이 저희 성도들을 통해서 가족들과 자녀들에게 전파되고 함께 신앙을 고백하며 믿음의 가정으로 나아가도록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새해에도 계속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장로님과 집사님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성도들을 돌아보며 잘 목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계속해서 주님 복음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고 불신자들이 나와서 복음을 새롭게 듣고 구원받는 은혜의 역사가 날로 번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의 우리 개척교회들 또 복음을 척박한 가운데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런 어두운 세상 가운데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분쟁 지역 또 공산 국가들, 이슬람 국가들 가운데 참 척박하게 고난받으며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들과 교회들 지켜주시고 계속해서 주님께 예배드리고 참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빛과 소금으로 참 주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우리 각 성도들과 또 교회를 통해서 온전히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